후르가다를 찾는 이방인들에게 다이빙은 필수 코스다.
안녕하세요. Say 안녕하세요.
아, 지,
아니요, 얘기할 수 있죠.
네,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치환이요.
아, 아니요.
Hello, Korea, Egypt.
우리나라 다이버들도 이곳을 가끔 찾는다고 한다. 오늘은 이집트를 여행 중인 형제와 함께 하기로 했다.
없어서 요르단은 그냥 홀로 지금 스킨스쿠버가 더 좋은 거 같고.
백댄서 출신의 다이버 강사는 연예인이 꿈이란다.
그렇지만 연예인이 되고 싶습니다. <laughs> 아이돌이 되고 싶어요. <laughs>
홍해라는 이름은 맑은 바닷물 속에 붉은 산호가 많아서 붙여진 이름이라고도 한다. 출발한 지 삼십여 분, 산호군락이 보이는 바다에 도착했다. 바다는 벌써 사람들로 가득하다. 스노클링과 일광욕을 즐기며 다들 홍해의 매력에 빠져든다. 후르가다는 다이버들의 메카다. 전 세계 사람들이 홍해 바닷속을 보기 위해 바다로 뛰어든다.
Yeah, the diving courses is the best sport and the best thing what you do and learn in your life.
나도 다이빙에 도전해보기로 했다.
돈 내고 이걸.
잠깐만. 손바닥으로는 호흡기 부분이 벗겨지지 않도록 누르고 계시면 돼요.
에메랄드빛을 띠는 홍해는 물속으로 들어가야 그 아름다움을 제대로 느낄 수 있다. 홍해의 바닷속은 위치에 따라 갖가지 색이 교차한다. 형형색색의 산호가 다이버들을 맞이한다. 이곳은 세계 칠 대 다이빙 포인트로 꼽힐 만큼 다이버들이 꼭 한번 경험해보고 싶어하는 곳이다. 다양한 종, 다양한 색의 물고기가 수족관을 방불케 한다.
운이 좋으면 돌고래를 만나 다이빙을 즐길 수도 있다고 한다. 설렘과 긴장 속 첫 다이빙. 최고의 경험이었다.
아, 진짜 산호도 많고 물고기도 많고 다이빙하면서 많은 경험도 쌓을 수 있고 정, 도전 정신도 있는 것 같아서 정말 기쁜 것 같습니다.
Many times before. It's, uh, it's very nice. Uh, a lot of fish, uh, good temperature, and beautiful coral. coral. It's, uh, it's nice to dive here.